최불암. 본명은 최영한이며 무대 예명으로 최불암을 사용합니다. 1940년 6월 15일 당시 일제강점기였던 인천 동구 금곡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사업을 하셨고 어머니는 대한제국 약사의 딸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 자랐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연극반 활동을 하면서 연기에 눈을 떴고 이후 예술대학 당시 서라벌예대 지금의 중앙대학교와 한양대학교를 거치며 연극과 무대 경험을 쌓았습니다. 배우 경력 and 대표 이미지. 1976년 당시 공영방송사 KBS의 탤런트로 발탁되며 TV 드라마에 입문했습니다. 이후 다양한 연극, 드라마, 영화에서 활동하며 특히 국민 아버지 혹은 우리네 아버지 이미지로 깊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의 연기 스타일은 소탈하고 진중한 중년 아버지, 우리네 옆집 아저씨 같은 친근하고 믿음직한 인상. 많은 한국인에게 친숙하고 안정감을 주는 이미지였습니다. 수상 및 사회적 위상. 장기간 활동하며 수많은 연기상과 영화제, 방송상 등을 받았습니다. 특히 1970에서 80년대 한국 영화와 드라마계를 대표하는 배우 중 한 명이었습니다. 2014년에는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문화예술인으로 국가가 수여하는 훈장인 보관문화훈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오랜 기간 한국 대중문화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 평가되며 많은 세대에게 믿고 보는 배우, 국민 배우로 불려왔습니다. 방송 활동, 음식 문화 이야기꾼으로서 배우 활동 외에 그는 교양 프로그램 한국인의 밥상의 진행 및 내레이션으로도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2011년 첫 방송 이후 약 14년 동안 프로그램을 이끌며 한국인의 밥상과 삶, 문화, 지역의 이야기를 시청자에게 전해왔습니다. 2025년 3월 같은 방송의 진행자 자리에서 하차한다는 공식 발표가 있었고 700회 방송을 끝으로 그 역할을 후배 배우 최수종에게 넘겼습니다. 그는 긴 시간 함께 해온 밥상 이야기를 믿음직한 후배에게 물려주고 싶다는 뜻을 밝히며 시청자와 제작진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최근 활동 and 현재의 위상. 2025년 8월 그는 방송인으로서 오랜 공로를 인정받아 코리어 브로드캐스팅 어워즈에서 최우수 진행자 부문상을 받았습니다. 여전히 많은 세대가 그를 국민 배우, 한국인의 정서와 삶을 표현한 배우로 기억하며 존경하고 있습니다. 상세 설명. 수사반장 전원일기로 대표되는 전설적인 장수 드라마들을 주인공으로서 이끌었던 대배우이다. 과언이 아니라 TV 방송 초기 때부터 왕성히 활동했고 1970에서 1980년대 한국 TV 드라마계에서 최불암을 제외하면 설명이 불가능할 정도의 큰 존재감을 자랑했다. 현재 80대의 고령임에도 한국인의 밥상을 비롯한 방송의 모습을 드러내며 어린 시청자들에게도 상당한 인지도를 자랑한다. 연기 외에 최불암 시리즈로도 유명한 배우. 최불암이 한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처음에는 최불암 시리즈를 좋게 여기지 않았으나 몇몇 에피소드를 몇 차례 접하면서 사람들이 그만큼 나를 친근하게 느끼고 있다는 의미가 아닌가, 재미있다라고 생각하여 호의적으로 여기게 되었다고 한다. 또한 출판사에서 최불암 시리즈 출판을 위해 집에 찾아왔을 때도 흔쾌히 허락해 주었으며 입시에 시달리는 학생들이 웃고 힘을 낼 수 있게 인격 표지권도 무상으로 줬다고 한다. 최불암 시리즈가 한창 인기를 끌 때 일밤에 출연해 최불암 시리즈 꽁트에 본인이 본인 역을 맡아 철저히 망가지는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다. 어린 시절 1940년 6월 15일 일제강점기 당시 경기도 인천부 금곡정 인천광역시 동구 금곡동에서 사업가인 황해도 해주시 출신 실향민인 아버지 최철과 대한제국 때 국내 악사를 지낸 집안의 딸 이명숙의 아들로 태어났다. 최불암의 가족 중에는 독립운동가가 많았다.
그의 아버지는 최불암을 임신한 모친을 국내에 두고 독립운동을 하는 형제들을 따라 중국으로 들어갔고 해방이 될 때까지 중국에서 사업을 해 큰 돈을 벌었다. 그리고 해방 이후 만주에서부터 인천까지 말을 타고 귀향했다. 말안장에는 돈과 보석이 잔뜩 실려 있었다고 한다. 최불암의 부친은 만주에서 가져온 돈으로 해방 직후 인천의 영화사, 건설영화사와 신문사, 인천일보를 차렸으나 직접 제작한 영화의 개봉을 앞두고 부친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서 당시 6살에 불과했던 최불암은 부친의 영정을 들고 영화 시사회에 참석해야 했다. 모친 이명숙 여사는 서울 명동에서 은성이라는 대포집을 열었다. 그곳은 금방 당대 문화인들의 사랑방이 됐다. 그곳을 드나들던 문인 중 소설가 이봉구는 특히 명동백작이라고 불렸는데 부잣집 아들인 그가 은성의 술자리를 마련하면 서점을 운영하던 시인 박인환과 가난했지만 멋진 시들로 인기가 많았던 김수영 등이 모여 많은 일화를 만들어낸 곳이다. 봉구주점이란 별명까지 있었다고. 은성주점터는 현재 표지석이 설치돼 있다. 최불암은 단골이었던 당대 문화인들과 대화에 끼기에는 아직 어렸지만 그의 인생에 있어 예술에 대해 알려준 곳임에는 틀림없었다. 최불암의 개인 사적 다큐멘터리마다 어머니를 추억하며 은성주점 터를 찾는 모습이 가끔 텔레비전에 비친다. 배우 활동. 젊었을 때 주로 연극 무대에서 활동했다. 원래는 연출을 전공했지만 자기가 연출을 맡은 연극의 배우가 연기를 못하자 그 대타로 뛴 것이 연기 인생의 시작이었다. 특히 1959년에 극단 실험극회에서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공연했을 때 타이틀 롤로 출연하기도 했는데 당시 한국에서 햄릿을 연기한 최연소 배우였다. 하지만 평이 좋지 않았는지 자신이 성에 차지 않았는지 공연이 끝나고 자진해 군입대를 한다. 원래는 외아들이라 군대에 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다고 하지만 말이다.
연극배우 시절에는 별로 유명세를 못 탔다. 당시는 외모가 연극배우의 척도 중 하나였는데 거기에서 마이너스 요인이 되었던 것이다. 그 때문에 한때 죽음을 생각하기도 했다고 한다. 최불암이 자살한 연예인들을 질타하는 게 이유가 있다. 다 자신의 경험에서 우러나오고 그걸 극복한 연륜이 있어서이다. 1967년 27살 청년의 나이에 KBS 6기 탤런트로 데뷔하여 처음 맡은 역할이 김종서 장군, 그것도 계유정난 당시의 노년 역할이었다. 이후로 줄곧 노역으로 승부수를 던지게 되었다고 한다. MBC에서 방영된 제1공화국과 제2공화국에서는 아예 이승만 역할을 맡아 화제에 오르기도 했다. 제2공화국은 그렇다 치고 제1공화국 당시에는 1980년 촬영 당시 40세의 나이에 80대였던 이승만 역을 맡았다. 그나마 수사반장은 노인 역할은 아니었으나 나이를 감안하면 8살 위 1932년생의 다소 고령인 역을 맡았다. 1971년 첫 방송 때 31살, 1989년은 49살이었으나 박영하는 1971년에 39살이었으며 1989년에는 57살이었기 때문이다. 1969년에 MBC가 개국하자 그쪽으로 옮긴 후에 드라마마다 대박을 많이 터뜨렸고 김혜자와 함께 한국의 20세기를 대표하는 톱스타가 되었다. 18년간 방영된 수사반장과 22년간 방영된 전원일기가 그를 스타덤에 올린 것은 물론 국회의원까지 만들었다. 이런 특성 때문에 2000년대 초반까지도 거의 MBC 전속이나 다름없었다. 80년대에 전속은 없어졌으나 의리상으로 계속 MBC에 출연했다고 한다. 그래서 최불암 시리즈 중에서 터미네이터가 방송국에 쳐들어왔는데 경비가 야 여긴 KBS야 MBC 가서 찾아봐라는 에피소드도 있었다. 2004년에는 비슷한 연배의 배우인 오지명, 노주현과 함께 코믹 영화 까불지마를 찍어 새로운 도전을 하기도 했다.
제작과 감독 모두 오지명이 한 작품으로 사실상 오지명이 독보적으로 이끌어간 영화임에도 유명한 최불암 시리즈 덕분에 오지명이 주연을 양보했다고 한다. 결과는 그리 좋지 않았는데 이는 시기를 잘못 잡은 탓으로 개봉 당시 외국 경쟁작이 엄청난 속도로 관객들을 끌어모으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도 끝없는 도전에 박수를 보내는 사람이 많았다. 게다가 그 영화가 2004년 당시 박스오피스 순위권에 든 유일한 국내 영화였다. 2014년 SBS 드라마 기분 좋은 날 이후 이렇다 할 작품 활동은 하지 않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2018년 2월 4일 방송된 SBS 예능 집사부일체에 출연하여 밝힌 바 있다. 마지막 작품을 하면서 느낀 게 이제 드라마를 그만둬야겠다고 생각했다. 너무 괴리감이 크다. 연출자한테도 그렇고 작가한테도 그렇고 선생님 이건 좀 이렇게 해주십시오. 지금 하시는 건 틀렸습니다. 라고 들으면서 지적도 받고 그래야 하는데 내내 아주 잘하셨습니다. 라고만 하니 발전도 없고 허허 웃음. 라며 이어 은퇴가 아니라 물러남이다. 내가 불편한 대상이 되면 안 될 것 아니냐. 라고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실제로 이후의 행보를 보면 드라마는 특별 출연만 조금 했고 고정으로 출연하던 교양 프로그램 정도만 꾸준히 출연하고 있다. 방송 은퇴는 아니지만 사실상 배우로서의 활동은 거의 은퇴에 가깝다. 그가 발굴한 배우 이동준. 오직 이동준의 싸움 실력 하나만으로 배우로 발굴했다. 실제로 이동준은 국가대표 태권도 선수 출신으로 혼자 건장한 특수부대원 11명을 쳐잡은 적도 있다. 정치적 행보. 통일국민당으로 강부자와 함께 통일국민당 전국구 비례대표 의원으로 1992년 14대 국회의원직을 맡기도 했다. 같은 시기 이순재는 신한국당 의원이었고 부대변인을 지내기도 했다. 최불암은 통일국민당의 정주영이 대선에서 패하자 다른 의원들과 함께 민자당으로 당을 옮겼다. 14대 국회의원 당시에는 전원일기에 출연하는 등 연예 활동을 겸했다.
이는 이순재, 강부자 등도 마찬가지이다. 당시에는 이를 막는 규제가 없었기 때문인데 다만 관련 문제 제기는 계속 제기되었고 결국 전원일기에 임시 하차했다가 낙선 후 다시 복귀했다. 15대 국회의원 선거에도 정치를 이유로 연예 활동을 중단하고 신한국당으로 지역구 의원으로 출마했으나 당시 정치 신인이었던 김민석에게 밀려 낙선했다. 당시 김민석은 자신이 승리하면 1등 국회의원 김민석과 1등 연기자 최불암을 동시에 살릴 수 있다며 최불암은 무대로, 김민석은 국회로라는 슬로건을 내세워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심지어 최불암조차도 후일 이 슬로건에 크게 공감했다고 회고했을 정도. 18대 대선 때 박근혜 대선 후보 측 국민행복추진위원회에 이순재, 노주현 등과 합류한 바 있고 이에 대해 KBS 노조는 한국인의 밥상 하차를 요구하는 등 반발했다. 2020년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기자가 문재인을 언급하는 질문에 답하기도 했다. 최불암은 국민들이 문재인 대통령의 의중과 국가가 나아갈 길을 잘 모르겠다며 간접적으로 비판하기도 하였는데 한편 인터뷰를 가진 최보식 기자를 최형이라 지칭한 것으로 보아 해당 기자와 친한 듯. 해당 인터뷰 최보식은 1960년생으로 인터뷰 전문 기자로 활동한 지 오래된 기자며 2011년에도 최불암과 인터뷰한 적이 있다. 예명 최불암은 실제로 서울특별시 노원구와 경기도 남양주시 사이에 위치한 불암산에서 유래되었다고 한다. 어째서인지 이것이 루머나 우스갯소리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최불암 본인이 직접 밝힌 사실이기 때문에 상술한 바와 같이 2009년 불암산 명예산주로 위촉되었다. 2003년 스펀지에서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삼촌이 어릴 때 키워주셨는데 오래 살라는 의미로 부처바위, 불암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셨다고 언급하기도 했다.
김무생이 이순신 및 이성계, 이영후가 김구 전문 배우이듯 최불암 역시 이승만 및 정주영 전문 배우이다. 한국 현대 문학사를 장식한 여러 명사들과 친분이 많은데 이는 어린 시절 당신 어머니가 명동에서 운영한 술집 은성이 당대의 문학가들의 사랑방 역할을 했기 때문이라고. 시인 김수영은 은성주점에서 시상을 가다듬었고 작곡가 윤용하는 보리밭의 악상을 다듬었다. 30세 나이로 요절한 시인 박인환이 은성주점에서 즉석에서 지은 시 세월이 가면은 작곡가 이진섭이 곡을 붙여서 노래로 만들어졌는데 명동의 노래라고 일컬어졌다. 시인 김지하와의 친분도 유명하다. 박인환, 하나운 등 유명 인사들이 막걸리 외상으로 많이 얻어먹었고 또 어린 시절에 최불암에게도 한 잔씩 권하기도 했다고 한다. 특히 술을 좋아하는 것으로 유명했던 변영로 시인은 아예 은성의 지정석을 꿰차고 앉아 있었다고. 지금도 명동 유네스코 회관 맞은편에는 은성주점 터라고 쓰인 표지석이 남아있다. 어머니가 타계하신 뒤 은성의 외상장부를 손에 넣고 외상값으로 부자가 될 거란 생각을 했었지만 장부를 펼쳐보니 장부의 내역은 모두 암호로 되어 있었고 그것으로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한다. 드라마 외에는 KBS의 좋은 나라 운동본부의 반고정 패널로 장기 출연했으며 그 덕분에 즐겨 피우던 담배도 끊었다. 관련 일화로 초기에는 금연 선언만 하고 담배를 계속 피웠는데 어느 날 시민에게 딱 걸려서 빼도 박도 못하고 금연할 수밖에 없었다고 모 토크쇼에서 고백한 내용이다. 성우 이상훈에게는 연극계 대선배로 이상훈이 연극계 진출에 조언을 주었다. 그러다 보니 성공시대 그 유명한 이미지 패러디할 때에는 이 두 명이 합성된 것으로 될 것이란 말이 나오기도 했다. 꽃보다 할배 대만편 1편에 깜짝 출연했는데 신구와 박근영, 백일섭 세 할배들과 막역한 사이인 관계로 배웅차 잠시 출연한 것이다. 한국인의 밥상만 아니었으면 자신도 따라갔을 거라 한탄하기도 했다. 무릎이 좋지 않은 백일섭에게 용돈을 하사하기도 했다.
그도 한때는 리즈 시절이 있었다. 1981년에 만화 주제가를 부르기로 유명한 정여진과 함께 듀엣을 낸 적이 있다. 엄밀히 말하면 내레이션. 노래는 정여진만 불렀다. 아빠의 말씀이라는 음반. 아빠 언제 어른이 되나요? 로 시작하는 도입부를 들으면 바로 이해가 될 정도로 유명했다. 원곡은 명배우 안소니 퀸이 부른 유명 팝스 Life Itself Will Let You Know. 배우로서 앤서니 퀸을 동경했기 때문에 섭외가 왔을 때 흔쾌히 받아들였다고 한다. 더군다나 당시 그가 전원일기에서 금동이를 입양한 때였기에 더욱 더 곡이 자신에게 맞다고 생각했다고. 90년대 중순 MBC에서 하던 만나보고 싶습니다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정여진이 지금 어찌 지내는지 궁금하다면서 그 시절을 회상한 바 있다. 그리고 당시 앨범을 내는 준비를 하던 정여진이 나와 인터뷰와 같이 최불암과 16년 만에 만나기도 했다. 이후 2020년 1월 3일 슈가맨 3, 5화에서 정여진과 함께 재석팀 슈가맨으로 등장했다. 슈가송은 당연히 아빠의 말씀이었다. 차마고도 한국인의 밥상 등 다큐멘터리의 내레이션과 아마게돈 애니메이션의 내레이션을 맡은 바가 있다. 박순천 여사 역할로 유명한 성우 출신 원로 배우 김소원은 그의 처형이고 배우 최아라는 그의 처조카이다. 황은진, 드라마 PD, 서승연 부부와 사돈지간이다. 즉 최불암의 아들 최동혁과 사돈의 딸 황유선과 결혼하여 인척관계가 되었다. 배우 김혜수와 부녀 관계에 가까운 친분이 있다고 한다. 부인인 배우 김민자 씨가 김혜수의 데뷔 시절 드라마를 함께 했었고, 이게 인연이 되어 평소에도 종종 셋이서 함께 식사를 같이 하기도 한다고 한다. 이를 증명하듯 2021년 1월에 최불암이 진행하는 한국인의 밥상 방영 10주년을 맞아 김혜수가 김민자 씨와 함께 게스트로 출연했다. 본인이 최불암 시리즈를 알고 있으며 일요일 일요일 밤에 출연해서 이걸 상황극으로 재연하기까지 했다.
그리고 본인이 최불암 시리즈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여기고 있으며 거기에 나오는 개그 소재를 가끔 써먹기도 한다. 이동준을 배우로 만들어준 장본인이다. 이동준의 싸움 실력을 직접 목격했는데 이에 감탄한 최불암이 데려다 액션 배우로 쓰면 좋겠다 싶어 이동준에게 권유하여 배우로 만들어줬다. 2014년 4월 1일부로 동아방송예술대학교의 초빙으로 엔터테인먼트 학부 방송연예계열, 방송연예학부 방송영화연기과 석좌교수로 재직 중이다. 1995년 국회의원이던 당시 TV는 사랑을 싣고에 출연하여 어린 시절 바쁜 부모님을 대신해 자신의 양말을 꿰매주며 자신을 돌봐준 동네 누나를 찾은 적이 있다. 만난 자리에서 누나가 요즘 양말 공장에 다닌다는 말을 듣고는 안타깝고 미안한 마음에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이 장면을 당시 진행자인 이상벽이 공감 토크쇼 놀러와에서 똑같이 성대모사를 한 적이 있다. 심지어는 특유의 말투와 호흡까지 똑같이 따라하는 통에 MC들이 빵 터졌다. 오지명이랑 굉장히 친한 편이나 나름 꼼짝 못하는 부분도 있다. 김흥국이 MBC 명랑 히어로에서 밝히길 방송국 대기실에서 오지명이 최불암에게 커피 한 잔 타오라고 심부름 시켰다는 얘기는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급이다. 비슷한 경위로 유명세를 얻은 척 노리스와는 동갑, 1940년생이다. 이외에 이주일, 박근형, 김무생, 이소룡, 링고 스타, 존 레논 등과도 동갑이다. 2025년 현재 8순이 넘는 고령이지만 10년 넘게 출연한 작품만 자그마치 3개나 된다. 수사반장 18년과 전원일기 22년에 이어서 드라마는 아니지만 교양 프로그램 한국인의 밥상이 2021년에 프로그램 시작 10주년, 2024년 현재 14주년이 되었다. 2024년 공로를 인정받아 2024 MBC 연기대상 공로상을 수상하였다. 2025년 4월 3일을 끝으로 한국인의 밥상을 하차했다. 이제 나이 문제로 본업 연기계는 물론 연예계에서도 거의 은퇴할 것으로 보인다.
다만 원로다 보니 가끔 게스트 정도만 출연할 듯하다. 최불암 성대모사로 유명한 말이 있는데 주로 파로 많이 쓰인다.